예, 안녕하세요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동권입니다. 이제 매입 잡고 상품화 작업이 끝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차량 이제 오늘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일단 영상을 찍으면서 구입하시면서 참고할 수 있도록 영상 찍겠습니다. 일단 이 차량은 1인 신주의 단순 교환, 외판 단순 교환은 좀 있어요. 단순 교환은 문짝 쪽, 스텝 쪽, 뒷 범퍼, 후드 쪽 이렇게 세 군데 있고요. 골격 쪽은 아예 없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1인 신주의 LPG 차량이시고 스틱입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1인 신조였고 키로수는 뭐 7만 킬로대 차량이다 보니까 워낙에 짧은 키로수였고요. 나이 좀 있으신 어르신께서 이 차량은 이제 타시다가 동네에서 이제 농업용으로 잠깐 잠깐 동네에서만 타시다가 저한테 판매를 해주셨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<clears throat> 제가 갖고 와서 하부나 뭐 점검을 했을 때 누유도 없었고요. 상당히 괜찮은 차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 외판은 이렇게 보시면은 깨끗하게 지금 제가 이제 갖고 와갖고 판금하고 도장하고 도장을 해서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고요. 글라스밴이다 보니까 글래스 보점도 좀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리어에서 프론트 방향으로 해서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오늘 비가 오다 보니까 물기가 묻어있고 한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. 이제 프론트 쪽 범퍼에서 반대쪽 보조석 프론트에서 리어 방향 한번 또 보여드릴 겁니다. 이렇게 아마 요 연식 10년식 차량인데 요 연식대에 아마 이렇게 짧은 키로수는 전국에 단 한 대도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제가 멀리 영동까지 가서 갖고 온 차량이었고요. 갖고 오면서 충분히 운행은 해봤고 차 상태도 너무 괜찮았고 산발이 상태나 판스프링 상태, 그리고 뭐 기아 <clears throat> 쇼바 쪽 누유 전혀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더라고요. 이제 리어 방향이 있고요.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, 문 잠겼네요. 비가 와서 제가 <laughs> 일단 5밴 차량답게 뭐 5밴 뒷자리는 거의 뭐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런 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천장도 보시면은 오염이 심한 차량들이 되게 많은데 어르신이 관리하시면서 타신 차량이었고 거의 동네에서만 타셨기 때문에 천장도 이렇게 보시면은 오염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습니다. 시트도 이렇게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으신 거 보이실 거고요. 네, 화물칸하고 좀 보여드릴게요.
가로등이나 뭐 라이트 깨진 것 없고 전구로 나간 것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화물칸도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 이거 타이어는 스페어 타이어인데 제가 일단 빼놨어요. 왜 그러면 어차피 요 스페어 타이어를 끼고 다니실 이유도 많이 없으시고 굳이 이 무게 때문에 그렇고 타이어도 스페어 타이어인데 이게 찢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의미가 없으실 것 같아서 일단 빼서 제가 트렁크에 넣어놨습니다. 이게 보시면 화물칸은 뭐 잘 관리되어 있어요. 어차피 농작물만 조금 싣고 다니시던 차량이다 보니까 크게 뭐 부식도 없으시고 철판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잘 운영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반대쪽으로 가서 또 보여드릴게요. 오늘 생각보다 비가 좀 많이 오네요. 내일까지 계속 온다고 하는데 수원은. 반대쪽으로 이렇게 보셔도 시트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고 바닥도 문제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1열 쪽 한번 이렇게 살짝 붙여드리고요. 이제 보조석입니다. 보조석 쪽도 크게 도어 트림 같은 경우도 문제될 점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보조석 의자도 이렇게 깨끗합니다. 네, 운전석 쪽으로 와서 몇 가지 옵션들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썬팅은 돼 있고요. 전면은 너무 <clears throat> 역하게 돼 있긴 한데 전면은 뭐 타시면서 필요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, 저한테. 그리고 운전석 쪽으로 왔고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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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비가 많이 옵니다. 키로수는 이렇게 보시면 73,000대, 1인 신조의 73,000대 차량이시고 LPG 차량입니다. 그리고 유지성도 좋을 거고 경제성도 좋으실 거고요. 정비성도 뭐 말할 거 없이 디젤 차량들보다 더 좋으실 거고요. 기본 오토 원도 스위치 정상도 다 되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은 전동 미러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밸류어 등급이다 보니까. 그리고 순정 오디오를 빼버리시고 이렇게 싸제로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더 좋으실 거예요. 앞좌석 열선 다 시트 들어가 있고요. 거치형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트림이나 이런 데는 뭐 깨진 곳 없이 이렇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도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. 2열 모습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네. 그리고 키는 일반 키 하나랑 이렇게 버튼 키 하나 들어가 있는 차량이시고 에어컨, 히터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차 상태는 뭐 상당히 좋습니다. 요 연식대, 요 키로수대 LPG 차량 찾기 힘든 차량이고 이렇게 누유 없이 관리 잘 된 차량은 더 찾기 힘들기 때문에 요 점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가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스타렉스 LPG 차량 <clears throat> 1인 신주의 차량이시고요. 이거 이제 하부 영상 보여드리면서 구입하시면서 참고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. 일단 하부 쪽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undercoating으로 다 작업을 해놓으셨어요. 그래서 녹이나 이런 건 잘 보이시지 않으실 거고, 5밴, 3밴 고질병은 커터 여기 부식도 거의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멤버 쪽도 보시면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, 기존 undercoating 안 되어 있던 데도 이렇게 보셔도 깨끗해요. 예. 그리고 이제 판스프링 쪽 이제 1번, 3번이 잘 나가는데 요거는 지금 깨진 것 없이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. 반대쪽도 보셔도 깨진 곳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엔드 머플러는 한번 중통 작업 바꾸신 것 같아요. 새 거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. 이렇게. 그리고 쇼바 쪽도 이렇게 보셔도 터진 곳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고요. 중통 쪽 전체적인 모습입니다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undercoating을 해놨습니다. 네. 그래서 뭐 부식에 대한 걱정은 아무래도 덜 하시겠죠. 연식이 있더라도. 반대쪽도 보셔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고, 중통 쪽도 이렇게 보셔도 깨끗하시고, 앞쪽 멤버도 이렇게 보셔도 큰 부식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쇼바 쪽 운전석 쪽이고요. 링크나 지금 현재는 터진 곳 없이 잘 되어 있고, 링크는 한번 나중에 교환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뭐 부품 해봐야 몇천 원 안 하시니까 문제는 없으실 것 같고요. 조인트 안쪽 부트도 보셔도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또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는 에어컨 물이에요. 에어컨도 그만큼 잘 나오고 있어요. 아무래도 1인 신조의 차량이시고 관리도 하시고 타셨고, 외판만 조금 이제 제가 이제 상품화 작업하면 될 것 같고요. 하부쪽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키로수도 워낙에 연식 대비 짧은 차량이다 보니까 그 점도 숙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스타렉스 5밴 LPI 차량 하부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. 감사합니다.